자, 이제 우리 아직 안 끝났네요. 그죠? 자, 이제 우리 원소 개수의 최대 최소, 그죠? 원소 개수의 최대 최소. 자, 이제 요것도 출제가 참 많이 되는데, 이제 요거 관련해서 이제 문제 두 개를 볼 거야. 근데 얘도 집합이 두 개짜리인 놈이 있고 세 개짜리인 놈이 있을 거야. 근데 얘네 둘 중에 출제 비율은 두 개짜리에서 나오시는 최대 최소 문제 아주 많아요, 이거. 그러니까 얘도 두 개짜리 연습 꼭 해야 돼요. 세 개짜리도 있긴 한데 상대적으로 좀 상당히 적어요. 세 개짜리 갖고 노는 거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A 교 B 공통 부분에 최대 최소 이제 이런 거를 보겠다는 거거든. 그죠? 그럼 이제 우리 아이디어를 어떻게 짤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자, 만약에 A가 이렇게 되고 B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지금 일부러 크기 이렇게 크고 작게 한 거야. 자, 그럼 우리 아이디어는 물론 지금 요것도 객관식형으로 할 거예요. 그죠? 자, 인원수가 많으면은 요 방의 크기가 크다고 해보자고. 그치? 그럼 우리가 원하시는 거는 공통 부분이니까 여기에 인원이 제일 많아지고 제일 적어지고 그러고 싶어요. 그죠? 그러면 자, 얘를 이렇게 생각할 거야. 만약에 최대를 하고 싶어. 얘네들의 공통 부분을 최대로 하고 싶어요. 자, 근데 A 땅이 더 커. A 땅이 더 커. B 땅이 좀 작아요. 그럼 공통 부분의 땅의 크기를 제일 키우려면 어떻게 되니? 요 B를 저쪽으로 좀 툭툭 밀어서 B가 요 안에 들어가면 공통 부분의 땅이 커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얘를 밀어서 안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네. 그죠? 그래서 B가 요 안에 쏙 들어가시면 요 놈 전체가 공통 부분이 돼서 여기 땅이 제일 크게 되겠다. 공통 부분. 상황이 되지? 자, 그럼 최소는 어떻게 될 거냐면, 최소는, 자, 내가 이제 극단적으로 좀 그림을 그릴 거야. 알죠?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여기 땅을 줄이는 거니까 내가 얘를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좀 빼주면은, 그죠? 빼서 아예 바깥으로 뚝 떨어뜨리면은, 아, 그러면 뭐 그때는 인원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니까 이럴 때 최대가 최소가 되겠지 뭐. 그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교집합 부분의 원소 개수 최소를 물을 때는 이렇게 뚝 떨어뜨리는 상황은 없어요. 웬만하면. 그죠? 어쩔 수 없이 겹쳐지는 부분이 있게끔 문제는 구성이 될 거다. 일단 기본 아이디어는 공통 부분이 최대가 되고 싶으면 작은 놈을 안으로 집어넣어요. 그죠? 그리고 최소가 되려면 우리 얘를 아예 뚝뚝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 그치? 자, 그래서 우리 두 개짜리를 이제 연습해보면은 뭐냐면, 자, 33번 볼게요.
출제 진짜 많이 된 거. 자, 요것도 우리 객관식용으로 해석할 거야, 그냥. 그죠? 자, 전체 40명이 계신데, 자, 전체 40명이 계시대요. 우리는 A랑 B 두 문제를 맞췄는데 A가 요만큼 있고 B가 요만큼 있대. 그죠? A에 몇 명 계시니? 27명이 계시고 B에는 10명이 계신데 우리 두 문제 모두 맞히지 못한 학생이 A명이래. 요 바깥에 A명 있대. 그럼 지금 우리가 원하시는 거는 공통 부분에 있는 게 아니라 요 바깥에 땅이 좀 제일 커지고 싶어요, 제일 작아지고 싶어요. 지금 요 상황이네. 바깥쪽 땅이야. 바깥쪽 땅이. 그러면 자, 우리는 그림으로 좀 해석해보자. 내가 이놈의 자, 최소가 좀 간단할 거야. 최대가 더 쉽겠구나. 바깥쪽 땅의 최대를 한번 생각해보자. 최대. 최대. 어떻게 할까? 지금 여기 40명이라는 전체 집합 요 네모 박스는 지금 고정이 돼 있는데, 요 바깥쪽 땅이 제일 크려면 어떻게 되니? A랑 B 얘네들이 차지하는 공간을 줄여야 돼. 그럼 얘네들의 공간을 줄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B를 아예 요 안쪽으로 집어넣어주면은 바깥쪽 땅이 이쪽 자리가 더 커질 거 아니야, 그지? 상황 이해되냐? 그지? 그러니까 이해를 해서 진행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A가 이렇게 있고 B를 아예 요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시는 거는 요 바깥쪽이니까 바깥쪽 땅이 제일 커진다는 얘기네. 이때가 제일 커져요. 그러니 결국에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니? 최대값은 전체 인원 40명에서 A가 갖고 있는 인원 27명이다. 그죠? 27명을 빼주면 13명, 얘가 최대값이 되겠다. 바깥쪽 땅이. 그죠? 그러면 바깥쪽 땅의 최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최소. 자, 전체 운동장 얘 크기는 40으로 딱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럼 이제 바깥쪽을 줄이려면 A랑 B가 차지하는 땅의 영역이 좀 커져야 돼. 그러려면 어떡하지? 아, 얘네들을 아예 뚝 떨어뜨려 놓으면, 이렇게 뚝 떨어뜨려 놓으면 얘가 40 중에서 27의 땅을 차지하고 얘가 10의 땅을 차지하니까 이 바깥쪽 땅은 이때가 제일 줄어들겠네. 그죠? 여기가 제일 줄어들어요. 아예 떨어뜨려야지. 그래서 우리 최소는 언제? 40에서 A 빼고 B의 인원 빼줘서 그럼 뭐냐? 7명이 몇 명이냐? 야, 몇 명이냐 이거? 37 빼봐. 37 빼. 3이구나. 아, 3. 해서 우리 최소값 이런 식으로 계산할 거야. 있니? 자, 두 개짜리 제발 연습 잘 해주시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땅의 크기 갖고 좀 생각해주면 그럼 좀 쉽습니다. 그죠? 자, 이제 34번 읽어볼게요. 34번.
자, 이제 세 집합에서의 원소 개수 최대 최소인데요. 자, 우리 여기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3개짜리는 지금 여기 정리한 건 2개짜리 관련된 거야. 그죠? 자, 3개짜리는 어떻게 푸는지 그냥 문제로 바로 볼게요. 그죠? 자, 탁구를 선택한 학생이 13명, 탁구, 농구, 축구네. 자, 그럼 그림을 좀 그려볼게. 자, 탁구가 있고요. 농구가 있고요. 축구가 있어요. 축구가 있다. 자, 근데 여기 인원이 몇 명 계시냐면 탁구에 13명 계시고 농구에 19명 계시고 축구에 32명이 계세요. 자, 탁구와 농구를 선택한 학생, 탁구, 농구 학생은 6명이고 세 종목 모두 선택한 학생이 4명 있대. 그럼 여기 4명이고 여기 2명 있다는 얘기네. 그죠? 자, 이때 우리가 원하시는 거는 축구만 선택한 학생 이쪽. 자, 여기 있는 인원의 최대랑 최소 그거를 생각하게 돼. 자, 여기 그림도 뭐 하나 더 그려서 같이 볼게요. 최대 최소 나눠서. 그죠? 축구, 자, 이렇게 여기 13명, 19명, 32명, 2명, 4명이다. 자, 먼저 우리 이렇게 할 거야. 자, 요쪽에 있는 인원에 누구 먼저 할까? 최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볼까? 최소 생각해 보자. 최소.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 축구 인원은 지금 여기 안에 32명이 다 들어가야 돼. 여기 안에 32명이 있을 건데 여기 들어갈 인원을 요쪽 자리에다 배정해주면은 여기 인원이 좀 적어지겠다. 최소 생각할 거야. 지금 여기 안에는 32명 있는데 여기다 넣고 요쪽 빈 방에 이쪽에다 최대한 배정을 해줄 거예요. 이쪽에다 뿌려줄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하지? 자, 탁구 13명이 있어요. 탁구 13명 있어. 여기 안에 13명이 있어야 되는데 6명은 이쪽에 미리 배정이 됐어. 그러면 탁구 인원 7명이 남어. 그죠? 그 7명을 어디다 집어넣어? 7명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아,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7명을 여기다 준 거예요. 자, 농구도 19명이 계세요. 요 방 안에 19명이 계신데 6명은 여기 2개 배정이 됐어. 그러면 13명이 남아. 그 13명을 어떻게 할까? 그 13명을 내가 이쪽 자리에다 집어넣어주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을 여기다 준 거야. 이니? 아, 그러니까 우리 최소, 이제 여기 들어갈 최소는 32명에서 7명 빼고 4명 빼고 13명 얘네들을 빼준 게 되겠네. 그러면 24 빼니까 우리 최소는 18명이냐? 이렇게? 그죠? 아, 이럴 때가 최소야. 최대한 여기 인원을 배정해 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번엔 최소 했으니까 이제 최대를 생각하자. 최대.
최대 보자. 최대. 이쪽에 최대. 그러면 얘도 이제 똑같아. 여기 안에 32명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쪽 양쪽인 이 빈 방에 인원을 배정을 안 해주면 되잖아. 아예 배정 안 해주면 나머지 애들이 다 이쪽 방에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빵명 배정하고 여기다 빵명을 배정해주면 되겠다 그냥. 그러니 결국 우리 여기 있는 최대값은 32명에서 4명을 빼주면 되겠다는 거네. 그죠? 그래서 28명이 최대인데, 자, 얘는 우리가 요 정도만 또 충분히 진행이 돼. 그죠? 자, 그래서 34번 요거 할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최대 최소 관련된 문제, 특히 우리 33번 문제 유형 그거 꼭 연습하세요. 출제율 진짜 높으니까. 그죠? 문제가 너무 많아서 버렸어 내가. 그치? 이 정도예요. 자, 그리고 이제 유형 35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약간 좀 뭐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유형 35번 좀 생략할게요. 그죠? 자, 요거 생략하고 나중에 우리 시험 연습하다가 그때 있으면, 문제 있으면 그때 연습해 줄게요. 그죠? 자, 그럼 지금 요거 두 문제 33번하고 34번 얘네 두 개만 지금 빨리 한번 연습을 해 줍시다. 그 다음에 문제 들어가자 우리.
뭐야?